여러분 댁에 귀한 손님이 오셨는데 내가 아무리 이뻐하는 그릇이다 할지라도 그 그릇이 깨져서 이빨이 나가버리면 그 그릇에 맛있는 음식을 담아서 손님에게 내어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릇이 지저분해지고 더러워져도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먼저 청결해야 값진 음식을 담을 수 있고 잘 정돈되어 있어야 그 기능을 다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쁘고 좋은 그릇이라도 때가 타서 더럽고 정리되어서 여기저기 너저분하게 널려 있다면은 그 기능을 다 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하신 일은 바로 하나님의 전인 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성전을 뜻하기도 하지만은 이 전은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드러내는 장소를 뜻하기도 하고 또 그 장소와 그 전이 바로 하나님을 뜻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성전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거하시는 곳이기에 가장 정결하고 신실해야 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이 성전은 각종 이해관계와 이익관계가 얽혀서 부정하고 더러운 일들이 난무하는 마치 시장과 같은 곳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은 이러한 부끄러운 현실을 지나칠 수 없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소나 양을 몰 때 쓰던 노끈으로 예수님께서 손수 채찍을 만들어서 그곳에 판매되고 있는 짐승들을 다 쫓아내십니다. 아마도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그러한 방법으로 장사꾼들도 다 내쫓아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인간의 더러운 물질의 욕심을 쫓아버리심으로 하나님의 집을 청소하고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것은 사실 오늘의 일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내려온 그들의 관행이었습니다. 먼 외국이나 지방의 먼 곳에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되면 누구든지 예루살렘까지 직접 와서 그곳에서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물로 드릴 생물을 가져올 수 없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편리를 봐주기 위해서 성전에서 제물을 팔고 돈을 환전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는 일에 대해서 결코 타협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와 보니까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는 분명히 주의 전인데 주의 전이 아니라 시장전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인간들의 마음속에 쌓여있는 더러운 것들을 청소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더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형식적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들의 마음을 더 정결하고 인격적으로 하나님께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에서 물건을 파는 사람들, 짐승을 파는 사람들, 돈을 환전해 주는 사람들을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내쫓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품으셨던 이 마음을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동일하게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에 또한 이런 예수님을 향해 표적을 구하는 그들에게 성전을 헐면 3일 만에 다시 일으키시겠다며 메시아로서의 구원 사역을 예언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말씀은 마가복음에도 나와 있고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청결을 통해서 성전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출애굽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를 죽이시는 10번째 재앙을 내리실 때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죽음을 넘긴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한국교회가 유월절 지켜요, 안 지켜요? 예? 유월절 지켜야 됩니까? 안 지켜야 됩니까? 예? 우리 권사님들 중에 누구 대답 한번 해보세요. 유월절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렇지 않다. 안 지키죠? 예, 교회에서 유월절 지킨다는 건 이단이에요. 우리는 유월절 지키지 않습니다. 이렇듯 유월절이 되면은 12세 이상의 유대인들의 모든 남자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유월절을 지켜야만 했어요.
개신교 기독교인들은 이 유대인들의 3대 절기를 우리는 지키지 않습니다. 구약에 나와 있는 모든 절기들을 우리는 지키지를 않습니다. 우리 개신교에서 지켜지고 있는 모든 절기들은 이 성경에 구약에 나와 있는 절기하고는 다릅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것들이 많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부터 시작된 절기들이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전에 있었던 절기들은 우리가 인정하거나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월절이 가까워서 예수님께서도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셨는데 그때 예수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그야말로 충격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신령한 성전이 신령과는 거리가 멀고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성전은 돈벌이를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서 아수라장이었어요. 또 절기에는 각처에서 몰려온 사람들 덕분에 그야말로 장사치들에게는 대목이었습니다. 많은 이에게 성전은 이익을 추구하는 소중한 도구였습니다. 비단 매매하는 자들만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처럼 경건해 보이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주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거기서 장사에 거래되고 있는 짐승들과 그것을 파는 상인들을 다 내쫓으시고는 그곳에 상인들이 만들어 놓은 상을 다 엎어버리십니다. 성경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예수님의 아주 폭력적인 모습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과는 많이 다릅니다. 7번, 70번까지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말씀하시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던 그 사랑의 예수님의 모습하고는 너무나 거리가 멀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기독교인들이 무조건 원수를 사랑하라 한다고 다 용서하고 다 사랑하고 다 모른 척하고 살아가야 되는 게 기독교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진리를 쫓아서 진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멈출 수 있어야 되고 소리 지를 수 있어야 되고 행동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기독교인이에요. 여러분, 도적대가 나타나서 내 사랑하는 딸을 지금 강간하고 있다면 그것도 여러분들 사랑으로 용서하실 수 있어요? 용서하셔야 됩니까? 예? 여러분들 사랑하는 딸을 도적들이 와서 지금 강간하고 있어. 제가 표현이 좀 거칠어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볼 수 없죠. 보셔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용서해야 된다고 잘못 생각하는 기독교인들이 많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거는 용서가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셔요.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쫓아버리고 상을 엎어버리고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 본래 멀리서 오는 사람들의 편의를 봐주려고 베데스다 연못 곁에서 조그만하게 시작했던 이 일들이 이 성전을 지키는 대제사장들의 이권이 개입되면서 자연스럽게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들이 자, 대제사장들에 의해서 성전에 들어왔으면 그들이 상인들이 제사장에게 뭘 줬겠어요? 당연히 뇌물을 줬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한 개 팔던 거 뇌물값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두 개, 세 개 팔아야 되니까 장사하는 규모도 커지게 되는 거고 그들이 받던 이문도 더 많이 불어나게 되는 거예요. 부정부패가 흘러 넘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짐승들을 검사하기 위해서 수수료, 흠이 없음을 인정하기 위한 수수료, 이런 것들이 매겨지면서 성전 안으로 온갖 부정부패가 다 들어온 것이에요. 오늘 본 말씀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레위기 말씀을 잘 읽어보셔야 돼요. 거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하나님을 만날 때, 성전에 올 때 어떻게 행동하고 부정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해야 된다라는 것을 잘 인지를 하고 오늘 말씀을 드리면 충분히 이 상인들이 왜 성전 안에 들어와서 그렇게 장사를 했는지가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오늘 본문만을 보고 우리가 본다면은, 와, 예수님께서 먹고 살기 위해서 노점상들 성전 밑에서 장사 좀 하는데 그거 예수님께서 이해 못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냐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왜 거기 와서 장사를 하느냐라는 거예요. 분명한 이유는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진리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레위기의 제사에 관한 규정을 주셨는데, 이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좀 더 신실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정결한 삶으로, 정결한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 양 바치고 소 바치고 좋은 거 갖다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있는 거 몽땅 갖다 바치라고 그들에게 이런 율례를 주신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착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사람들은 자꾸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행동으로 교회를 혼란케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하나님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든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이 행동은 정당한 분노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성전 정화를 위해서 거룩한 분노를 하셨지만 최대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신중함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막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그런 화가 일어나서 짐승들과 상인들과 그들이 장사하던 그 상까지 다 엎고 나서는 누가 봤을 때는 정말 소가 미쳐서 날뛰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보였겠지만 그 와중에서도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배려하셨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잘못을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지로 내몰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회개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하얀 양털처럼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성전을 얼마나 열정적으로 사모하고 계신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의 사람들은 신앙인의 이름을 내세우고 자신들의 이익을 도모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은 두 마음 품은 자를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물질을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말하면 어떤 분이 또 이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물질을 정복하세요. 물질을 쫓아다니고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그건 우리가 갖고 노는 거지 그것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재물은 갖고 노는 거지 우리가 섬김의 대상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것은 유월절의 본래의 의도를 회복하고 성전의 지정한 용도를 회복하려는 예언의 성취이며 하나님의 마음이셨어요. 성전은 예배드리는 신성하고 정결한 곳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이에요. 성전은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과 영광을 드리는 곳이어야 하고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훈련받는 훈련소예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복음적으로 훈련되지 못하고 교회에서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복음적으로 살지 못한다면은 세상 속에 나가도 별 볼 일 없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들을 보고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하면 그 사람이 이상한 거야. 그러나 여러분들이 복음적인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본을 보이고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교회 가고 싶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싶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싶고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또 들고 가고 싶고 또 오고 싶은 마음이 또 든다면은 그게 진짜 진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가 모였다가 사역의 현장으로 파송되는 터미널과 같은 곳이에요. 필요에 의해서 모였다가 다시 필요한 곳으로 나가는 터미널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통해서 문제의 해결을 받고 하나님을 통해서 치유되고 회복되는 곳입니다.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중요한 사건이 있을 때마다 그 사건이 구약의 성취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요한복음의 특징입니다. 성전 청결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연결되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을 품으신 메시아가 되심을 선언하는 사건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표적을 요구했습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렇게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요구를 합니다. 야, 네가 여기 와가지고 채찍 만들어갖고 상 다 뚫어갖고 짐승 다 내줬고 사람들이 다 행패 부려놓고, 응? 이제 와가지고 네가 우리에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어떻게 증거를 할 거냐 이 말이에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여기 와서 깽판 쳤으니까 네 행동에 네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보여줄 표적 중에 가장 큰 표적은 바로 요나의 표적이었습니다. 후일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위한 제목 중 하나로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예수님의 제목에 붙입니다. 뭡니까?
19절 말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성전 모독죄, 신성 모독죄를 적용시켰습니다. 이 19절 말씀을 통해서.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때 막 막무가내로 달린 게 아니에요. 로마 법에 의해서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올가매기 위해서 제목을 붙인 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근거한 성전 모독과 신성 모독에 대한 죄명을 붙였던 거예요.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성전보다 더 중요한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46년 동안 그들이 건축하고도 아직 다 짓지 못한 완공이 덜 된 상황에서 성전을 허물면 사흘 만에 예수님께서 일으키시겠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성전에만 집중하느라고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지만은 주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언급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단 헌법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섬긴다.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가 어디예요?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유대인들 앞에서 성전을 허물겠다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은 누구다? 교회이시다. 성전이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잖아. 그죠? 예? 그렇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성전이심을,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사람들에게 얘기했지만 그들은 믿으려 하지도 않고 들은 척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해서 죄와 고통으로 신음하는 이 세상을 회복하고 구원을 이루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품에 안는 진정한 성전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성전은 시간이 지나면 낡고 허물어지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전은 영원한 성전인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이 땅의 불완전한 교회의 모습에 한탄하는 사람이 아니라 장차 주님이 이루실 완전한 성전을 소망하고 만들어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야 제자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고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는 이 말씀의 의미를 잘 몰랐어요, 이들이.
우둔하고 어리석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즉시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따라다니던 그 제자들도 그랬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13번째의 제자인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즉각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며 우리 가운데 성령이 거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백성은 하나님이 거할 수 있도록 모든 우상을 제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 말씀에 우리 안에 이익을 추구하는 마음과 탐욕과 세상을 의지하는 우상들로 넘칠 때 주님의 노끈이 필요한 대상으로 우리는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성전을 제대로 회복시키지 못하고 우리의 육신, 우리의 삶 자신이 거룩한 성전이 되지 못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자신들 모두가 거룩한 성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각자 자신의 마음 성전을 청결하게 유지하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나의 더러움과 죄악을 내버리고 물리치고 엎어버릴 때 비로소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재탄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정결한 그릇에 은혜와 복을 채워주십니다. 날마다 정결한 그릇을 통해서 축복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